여러분, 혹시 내가 내 몸과 건강을 위해서 하는 행동인데 결과적으로는 최악의 결과를 얻게 돼 보신 경험 있으실까요? 저도 제 이야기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바디 프로필을 찍었거든요. 바디 프로필을 찍고 나서 생리불순 그리고 고지혈증 이 두 가지가 같이 왔어요. 일 년의 시간 동안 저는 생리를 하지 않았고 고지혈증 약을 매일매일 복용했습니다. 제가 회원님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트레이너인데 이 고지혈증이랑 생리불순 진단을 받으니까 진짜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이게 맞나? 내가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지도를 할 자격이 있을까? 진짜 혼돈의 시간이었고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일단 내 몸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는 그런 자책감이 좀 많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내가 이 일을 그만둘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자로서 내가 앞으로 아기를 낳고 싶은 사람인데 내가 애도 못 낳게 몸이 망가진 건 아닌가? 진짜 많이 속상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바디 프로필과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우리 몸에 끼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이 제 영상이 저랑 비슷한 그런 아픔이 있으신 분에게는 위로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길 바라봅니다. 저는 나름대로는 건강하게 준비하려고 기간도 일 년 정도를 잡고 시작을 했었고요. 음, 물론 이런 부작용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건 아니에요. 머리도 뭐 빠지고 뭐 생리불순이 올 수도 있고 그렇다. 그렇지만 이게 진짜 제 이야기가 될 줄은 몰랐어요. 사실 주변 동료 선생님들은 뭐 단기간에 진짜만 한 삼 개월, 막 진짜 짧으면 한 달만 해도 쑥 빼시고 사진 찍으시고 그리고 아무런 건강 이슈 없이 음, 그렇게 바디 프로필을 계속 찍어 나가시는 선생님들도 제 주변 환경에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더더욱 이게 진짜 제 이야기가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일단은 생리 주기가 그때 준비할 당시 한 삼 개월 정도 남은 시점에서 조금 조금씩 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뭐 이거 뭐 밀릴 수 있지. 체지방이 정상 수치보다 많이 떨어졌으니까 뭐 그렇지만 이제 끝나고 잘 먹고 하면 금방 돌아오겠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가 바디 프로필 한 달 전에 피검사, 그러니까 회사에서 하는 건강검진으로 해가지고 피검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고지혈증 수치가 삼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냥 검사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내가 삼백? 삼백이 나왔다고?
약 먹어야 되는 수치인데? 처음에는 좀 충격적이었는데 일단 나중에 재검 다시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한 달 남은 시점이니까 제 그 다이어트에 좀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죠. 지금 이거 내가 준비한 기간이 얼만데 내가 뭐 다리가 부러진 것도 아니고 엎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 좀 찜찜하긴 한데 뭐 이 정도까지는 무리해도 괜찮겠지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제 건강이 이렇게까지 나빠질 줄은 몰랐어요. 게다가 저보다 더 체지방을 많이 빼신 선생님도 진짜 멀쩡했거든요. 그래서 어, 뭐 괜찮겠지라고 그때 당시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촬영이 끝나고 나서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다시 재검사를 했죠. 근데 재검사를 했는데 피검사 수치가 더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약간 멍하더라고요. 어? 이거 진짜네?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또 거기서 현실 부정을 했습니다. 아니, 이거 뭔가 좀, 좀 잘못된 것 같다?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고 조금 더 정확도가 있는 검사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고지혈증 분해 검사라는 게 있는데 그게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고지혈증의 그런 성질이나 양이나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하는 검사까지 추가로 받았습니다. 근데 결론은 그냥 고지혈증 환자였어요. 그때부터 이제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생리는 또 이제 깜깜무소식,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멘탈이 좀 터지더라고요. 나 지금 생리도 안 해. 그리고 고지혈증 환자가 됐어 갑자기. 그리고 산부인과에 갔더니 제 난소가 전혀 이제 기능을 하지 않고 있는, 얘가 잠시 내 역할이 뭔지 까먹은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체지방이 정상보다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내 몸이 비상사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밥 먹고 뭐 숨 쉬고 이런 진짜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인 데만 스위치가 켜져 있고 생식 기능에 대해서 스위치가 완전 꺼-, 꺼져 있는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지금 내 몸 상태에서는, 어, 이런 생식 기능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취급을 받게 되면서 제가 생리가 끊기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제 인생에서 멘탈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음, 그렇게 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또 아무래도 먹는 걸로 풀게 되더라고요. 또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먹고 싶었던 게 얼마나 많았을까요? 또 그래서 오만상 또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음식으로 자꾸, 어, 스트레스를 풀고 내 몸 컨디션은 더 떨어졌죠. 근데 저는 트레이너니까 뚱뚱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누가 뚱뚱한 선생님한테 수업을 받고 싶겠어요. 그래서, 어, 음, 식사에 대한 강박이 생기더라고요. 배가 나와 보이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또 막 먹다가 또 안 먹고 불규칙하게 식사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좀 자존감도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고 멘탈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때 또 제가 기억나는 게 그때 센터 회식이었거든요. 회식을 헬스장 안에서 그냥 이제 마감하고 어, 선생님들이랑 먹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뭐 배달 음식 뭐 이것저것 뭐 시켜두고 음, 식사를 했죠. 근데 제가 그날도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선생님이 "선생님 왜 그래요? 그만 먹어요." 아니, 뭐라고 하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이런 뉘앙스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그때 헉! 나 왜 이렇게 또 많이 먹고 있지? 그러면서 그 길로 음, 센터 안에서 회식을 했으니까 갑자기 제가 천국의 계단을 올라갑니다. 그래서 천국의 계단을 막 이렇게 타요. 그러면서 진짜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음식에 주체를 못하고 그런 강박적인 그런 시기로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도 불안정하고 마음도 불안정하고 이게 트레이너로서 이 자의식도 지금 정신이 나가 있고 그래서 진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만둬야 되나? 라는 생각도 했었고 근데 또 그만둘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참 많이 멘탈적으로 무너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을 계기로 진짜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조금 더 깊게 고민을 하는 시간들을 가졌었고 일단 회복하자. 나 다시 생리도 하고 싶고 약도 좀 안 먹고 싶어. 조금 더 공부를 해봐야겠다. 어떻게 하면 내 몸을 다시 원상태로 복귀할 수 있을지. 그래서 제가 겪었던 그런 과정, 과정들을 기록을 하기 시작했어요. 블로그에 제가 고지혈증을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으면서 얻게 되었고 생리도 하지 않게 되었다. 이런 저의 극복하는 과정을 한번 글로 써보겠다. 이런 식으로 연재 연재해서 일 탄, 이 탄, 삼 탄 이런 식으로 제 이야기를 좀 쓰기 시작했어요. 이제 진짜 내 탓은 그만하고 결과는 일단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회복하는 것에 좀 포커스를 그때부터는 맞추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성 호르몬이랑 체지방은 어떤 연관이 있는 건지, 그리고 뭐 때문에 내 고지혈증 수치가 이렇게까지 올라갔는 건지, 뭐 관련 책이라든지 그리고 최신 논문들이랑 해서 엄청 찾아보고 시작했어요. 그렇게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내가 아, 조금 괜찮겠지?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쌓여서 내 몸에 이렇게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요. 진짜 나처럼 이런 문제를 누군가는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가장 문제가 됐었던 건 제가 생각했을 때 저탄고지거든요. 저탄고지 많이들 하시잖아요. 탄수화물 양은 줄이고 대신에 고기는 좀 넉넉하게 먹는 그런 식단. 우리가 보통 폐경이 오잖아요. 생리가 끊기게 되면은 보통 고지혈증이 같이 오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물론 뭐 노화를 하는 그런 이유도 있고, 어, 그리고 다른 뭐 가족력이라든지 특별한 뭐 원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연관이 많이 되는 게 바로 이 여성 호르몬이거든요. 이 여성 호르몬이 콜레스테롤 대사에도 작용을 하다 보니까 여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니 콜레스테롤 대사율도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와중에 내 몸은 지금 비상사태라고 인식을 하다 보니까 생식 기능의 스위치가 지금 꺼져버렸죠. 그러니까 생리불순까지 같이 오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 블로그에 유입되는 그런 키워드 검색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생리불순, 고지혈증 이렇게 같이 묶여져서 그 클릭돼서 유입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저 말고도 이 생리불순과 고지혈증이 같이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거든요. 실제로 댓글에도 저한테 어 뭐 그런 정보들을 물어보시는 댓글들을 많이들 남겨주셨는데, 어 나도 고지혈증이랑 생리불순이랑 같이 왔어요. 어, 나도 저탄고지 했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 있는데, 어, 좀 어떠시냐 이렇게 소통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실제로 국내 그리고 외국의 산부인과 학회나 여성의학 지침에서도 반복적으로 경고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제 식단부터 다시 점검을 하기 시작했어요. 탄수화물을 제한하지 않고 충분히 식사를 하고 뭔가 더, 어, 이것도 챙겨 먹고 저것도 챙겨 먹고 이것도 챙겨 먹어야지 처음엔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그런 거보다 일단 골고루 먹자. 그리고 영양가 있게 가공식품은 최대한 배제하고 진짜 그냥 한 끼 내 몸을 위해서 식사를 하자. 이런 식으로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단백질 이만큼 한 끼에 꼭 챙겨 먹어야 돼. 이런 생각부터 먼저 버리려고 되게 많이 노력했어요. 특히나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과로하지 마세요. 진짜 무리하지 마세요. 이거를 정말 많이 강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음, 진짜 무조건 제가 수면 시간을 정말 잘 지키고, 어, 진짜 무조건 일 순위로 뒀던 것 같아요. 무조건 잘 자야겠다. 잘 자고, 잘 먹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공-, 건강하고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어요. 근데 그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바로 돌아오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진짜 좀 힘들기도 했었고, 도대체, 도대체 언제 생리 나와? 이렇게, 음, 힘들었던 시간도 있었고, 음, 약도 끊고 싶은데 수치가 너무 안 떨어져가지고 좀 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처음에는 한 삼 개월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라던 게 이제 일 년까지 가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진짜 중간에 많이 무너지기도 했었는데 그냥 멘탈 단단히 붙잡고 일단 괜찮아. 그리고 내가 누적이 되어 온 거잖아요. 한 번에 내 몸이 망가진 게 아니라 누적돼서 안 좋아지기, 안 좋아졌기 때문에 다시 좋아지려면 쌓아 올려야 된다. 누적시켜가지고 내 몸을 회복해야 된다. 이렇게 최대한 이 긍정회로를 돌리려고 엄청 많이 노력했어요. 이때부터는 진짜 저 열정걸이었거든요. 욕심이 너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진짜 끊임없이 자꾸 뭔가를 해, 만들어내고 해야 되는 사람인데 아니야. 중용, 중용이다 무조건. 내가 좀 무리한 것 같으면 어, 조금 힘들었어. 너 이제 좀 쉬어야 돼. 어, 잘 되진 <laughs> 않았지만 최대한 내 몸을 진짜 일 순위로 생각하고 내 몸이 말하는 신호에 좀 귀를 기울였던 것 같아요. 음, 좀 컨디션이 떨어지는 것 같다. 어제 잠을 별로 못 잤다 했으면 그 다음 날은 진짜 조금 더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신경을 쓰고 어, 약속 같은 것도 내 컨디션을 제일 순위로 생각해서 잡기도 하고, 음, 진짜 나를 위해서, 온전한 나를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 좀 아파서 다행이다. 그때 아파서 다행이다. 아니었으면 저는, 어, 이렇게 막 엄청 막 달리다가 더 심하게 아팠을 것 같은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저한테 너 지금 조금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내 몸이 저한테 준 선물이다? 나중에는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아직도 좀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그때 이제 진짜 생리가 다시 정상 주기로 돌아오고 하, 첫 달은 음, 뭔가 조금 불안한 거예요. 돌아오긴 했는데 완벽하게 돌아왔다는 생각이 안 들고 아, 좀 괜찮을까라고 이렇게 좀 고민을 하, 했었고 그 다음 달에 또 했을 때 아, 진짜 너무 기쁜 거예요. 나 이제 다시 완전 여자잖아. <laughs> 원래 여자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아, 이게 정말 소중한 거였구나. 잃기 전에는 진짜 잃기 전에는 건강의 소중함을 모른다 라는 말을 절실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몸이 계속 좋아지니까 당연히 이제 피검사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약을 먹지 않아도 어, 수치가 괜찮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다시 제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고 결국에 지금은 완전 튼튼해졌어요. <laughs> 완전 튼튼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 회원님들한테도 물론 예쁜 몸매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바탕에서는 진짜 제일 번은 건강이다. 건강을 잃지 않는 선에서 내 몸을 더 가꿀 수 있는 방법으로 트레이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인해서 몸이 망가진 분들의 회복을 돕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 이 건강이 흔들리면 진짜 모든 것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경험을 해보면서 회원님 모두가 스스로를 건강하게 돌볼 수 있게 그 방법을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바디 프로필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아무런 건강에 대한 문제를 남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누군가는 저처럼 이렇게 심한 부작용을 얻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심지어 트레이너라고 하더라도요. 오늘은 이렇게 생리불순, 고지혈증, 바디 프로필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 후에 부작용을 겪고 계신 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어, 되었길 바라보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 몸의 작은 신호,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라는 생각보다 어, 나한테 조금 지금 무리가 되고 있는 거는 아닐까? 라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오늘 저의 이 경험담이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또 소통해보고 싶어요. 지금까지 이니쌤이었습니다. 안녕.